안녕 친구들. 또 한 주 만에 잘 만, 한 주 만에 만나게 되었네. 어, 한 주는 어떻게 잘 보냈는지 다들 너무너무 궁금하고 또 오늘 예배는 어땠는지 궁금하기도 하네. 어, 간사님이 이렇게 영상을 올린 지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여전히 이렇게 한, 영상을 올리는 게 어색하고 어렵지만 그래서 더욱 친구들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오늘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 나눔을 시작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어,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그리고 제목은 가나의 혼인잔치였어요. 오늘 목사님 설교를 잘 들었으면 어, 잘 들었기를 바라면서 간사님이 간단하게 요약해 볼게요. 오늘 말씀에서 어, 예수님이 일으키신 첫 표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나서 행하신 처음 일이기도 하고요. 어, 예수님은 갈릴, 예수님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으셨고 그 자리에는 예수님의 어머님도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잔치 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이건 아주 큰 문제예요. 손님들을 모셔놓고 대접할 게 없는 상황인 거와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어머님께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예수님, 여기에 지금 포도주가 다 떨어졌으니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예수님의 어머님, 예수님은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옆에 있는 돌 항아리, 아주 큰 돌 항아리 여섯 개에 물을 채우라 라고 명령하시고 하인들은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하인들에게 물을 떠서 연회, 연회를 주관하는 연회장에게 이 물을 갖다 주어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자 연회장이 그리고 한 모금 마셔봅니다. 이 포도주로 변한 이 물을 마셔보고 어리둥절했습니다. 분명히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했는데 새 포도주가 다시 있다니 라며 어리둥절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에게 물어보기로 합니다. 신랑을 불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일반적으로는 좋은 포도주를 처음엔 잔치 초반에 내어놓고 나중에는 질이 떨어지는 포도주를 내오기 마련인데 당신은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숨겨두었군요. 그리고 이제서야 이것을 내어놓는군요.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이 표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어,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간사님은 간단하게 요약했지만 예수 목사님의 설교에서는 이 표적이 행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일곱 가지 표적을 행하신 것들에 대한 얘기도 하셨고, 오늘 예수님이 원하시는 세 가지 행동들에 대한 얘기도 하시고요. 그것들을 친구들은 깊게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수님이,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보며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의 믿음이 더욱 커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꼭 말씀을 함께 부모님과 형제와 친구들 그리고 어, 간사님과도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말씀 나눔을 한 것을 또한 그 질문들을 간사님에게 꼭 보내주세요. 요즘에 한 명밖에 안 보내줘요. 간사님도 친구들의 그 말씀 나눔이 듣고 싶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꼭 보내주길 바랍니다. 한 주도 잘 보내고, 아, 특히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은 드디어 학교를 가게 되었는데 너무 축하하고, 어, 가서도 마스크 꼭 끼고, 그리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하길 바랍니다. 안녕, 친구들!